안녕하세요. 이곳에서 글을 읽어보면 시어머니가 음식 가지고 빈정 상하게 하는 일이 많던데 저도 그런 일을 겪어서 참 황당한 마음이 들어 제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꼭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음식 중에 게를 가장 사랑합니다. 입덧이 심해서 음식이란 음식은 냄새도 못 맡고 심지어 바디 샴푸 향기도 힘들었을 때 그때에도 게장이랑 꽃게탕은 먹히더군요. 원래는 회를 좋아하는데 평상시에 잘 먹지도 않던 꽃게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혹시나 싶어 다른 해산물도 먹어봤지만 비린맛에 다시 토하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같은 해산물인 꽃게만큼은 속이 울렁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꽃게를 자주 먹게 됐고 꽃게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오죽하면 엄마도 원래 게장 같은 거 잘 못 담그셨는데 김치는 못 담그게 게장만큼은 이제 으뜸이세요. 하도 저 해주신다고 만드시다 보니 게장 박사님이 다 되셨죠. 막내딸이 임신했을 때 원래 임신하면 살이 쪄야 되는데 입덧 때문에 오히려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을 때 많이 우셨거든요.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얼마 전 외숙모께서 꽃게 오 킬로그램을 보내주셨습니다. 외숙모께서 바다 근처에 사시거든요. 멀리 사셔도 평소에 우리 엄마랑 자주 왕래하시고 연락하시고 친하셔서 엄마에게 제 얘기를 들었나 싶어 감사하다고 잘 먹겠다고 아주 좋아서 방방 뛰었습니다. 인터넷으로 꽃게 들어가는 요리, 요리법도 찾아보고요. 그렇게 설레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평소에도 말도 없이 집에 자주 들리시는 바람에 이젠 놀랍지도 않은 시어머니께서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냉장고를 열어봤나 봅니다. 웬 게가 저리도 많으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아, 저희 외숙모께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게 좋아한다니까 이렇게나 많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한 일이죠. 그랬더니 아유, 뭐 감사는 하다만 그래도 남편이랑 며느리랑 애 세 식구밖에 안 사는 집인데 양이 너무 많지 않니? 많이 보내주신다고 다 좋은 게 아닌데 셋이서 어떻게 저걸 다 해치운다니? 애도 아직 어려서 많이 못 먹을 테고 하시더군요. 남편은 꽃게를 그다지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오히려 싫어하는 정도죠. 남편은 해산물 자체를 싫어합니다. 결론은 저 혼자 이걸 어떻게 다 처리할 거냐고 걱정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제가 그럼 삼 킬로그램 정도 싸드릴까요? 라고 하니까 처음엔 이빨도 없는데 꽃게를 어떻게 먹나 하시더니 그럼 네 신우 가져다 줘야겠다. 걔네들은 식구가 너보다 많으니까 이러더니 사 킬로그램을 가져가셨습니다. 네, 얼마 안 남았죠. 그래도 이게 어디냐 싶어 온 김에 꽃게라도 한번 맛보시라고 꽃게탕을 끓였는데 굳이 자는 남편이랑 아이를 깨워서 이왕 상 차린 김에 같이 먹자고 해서 네 식구가 식탁에 삥 둘러 앉았습니다. 아이는 비몽사몽에 남편도 잠이 덜 깨서 억지로 여차여차 앉긴 앉았는데 아이는 먹으면서 졸고 남편 역시 먹는 둥 마는 둥 하다 보니까 시어머니께서 꽃게살을 다 발라서 남편 쪽으로 다 몰아주는 겁니다.
저랑 우리 딸내미는 미나리 나물 건더기만 먹으라는 것인지 아까워서 조금 넣고 끓인 꽃게인데 그 조금 있는 귀한 꽃게살을 본인과 남편만 챙기더군요. 그래도 우리 딸도 남편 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평소에도 우리 시어머니 남편만 내 새끼, 우리 막내 새끼 하시면서 남편만 챙기거든요. 평소에 그게 좀 불만이었습니다. 남편이랑 나랑 둘 다 집에서 막내다 보니 어리광도 많고 애교도 많이 부리는 편이고요. 시어머니는 딸아이는 보이지도 않는 것인지 항상 투명인간 취급을 합니다. 아이는 국물만 조금 떠먹더니 졸리다고 하도 찡찡대고 울길래 제가 안고 방에 눕혔습니다. 아이 달래고 나와보니 국물 조금 둥둥 남은 꽃게가 다더군요. 꽃게다리 한 짝이랑 몸통 없이 채소들만 둥둥 떠있고 진짜 짜증이 났습니다. 사 킬로그램씩이나 가져가면서 조금 남은 것까지 해치우고 진짜 벼룩의 간을 빼먹으시지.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짜증이 났는데 신랑은 배부르다며 먹고 싶지도 않고 맛있지도 않은 거 왜 자꾸 억지로 먹이냐며 배 두드리면서 하품을 찍찍하고 방으로 들어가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뭐하냐고 빨리 이거 남은 거 다 먹으라고 너 안 먹으면 누가 먹느냐고 하시더군요. 너가 꽃게 좋아한다며? 일부러 네가 꽃게탕 좋아한대서 꽃게 별로 안 좋아하는 우리가 같이 먹어줬는데 왜 표정이 그러냐? 꼭 기분 나쁜 일 있는 것처럼. 아, 진정 몰라서 물으시는 걸까요? 내 표정이 왜 안 좋은지 모르시다니요. 어이가 없었지만 참을 인자를 새겨놓고 참고 웃으면서 어머님 벌써 밥 다 드셨어요? 더 안 드세요? 라니까 본인은 우리 남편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다고 하시대요. 내 새끼가 뭐든 잘 먹기만 하면 본인은 안 먹어도 배가 부르시다며 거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이지 기분 상하는 말들을 늘어놓으시더군요. 또 냉장고가 그게 뭐냐? 네가 좋아하는 것도 없는데 어느 누가 집에 들어와서 밥 먹고 싶겠느냐며 본인이 장봐서 요리해줄 테니 반찬들 사게 딱 오만 원만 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쩌죠 어머니, 지갑에 이만 원밖에 없는데 제가 어제 돈 쓸 일이 있어서 돈을 좀 썼거든요. 남편 깨워서 돈 좀 있느냐고 물어볼까요? 라니까 남편 이제 막 다시 잠들었는데 깨울 필요 없다고 하시면서 있는 거라도 달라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셔서 이만 원을 다 가져가시더라고요. 차라리 벼룩에 간을 빼먹으시지 끝까지 얌체더라고요. 사실 지갑 맨 뒤편에 오만 원짜리 한 장 들어있었지만 없는 척 했습니다. 설마 지갑을 뒤지겠냐는 생각에서요. 저도 참 간이 크죠. 시어머니 앞에서 자연스럽게 거짓말도 다 하고요. 어차피 뜯길 거 조금이라도 덜 뜯겨보자는 생각에 없는 척을 했습니다. 아무튼 시어머니는 이런 식으로 집에 뭐 좋은 거라도 있으면 신우 준답시고 오분의 사는 다 가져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이가 없지만 어디 털어놓을 데도 없고 엄마랑 친척분들이 주신 거 그대로 뺏긴 거 말하면 엄마도 속상하실 테고 일러 바치는 딸만 되는 것 같아서 말도 못합니다. 남편에게 말하니까 남편은 어차피 결혼해서 다 같은 식구인데 누가 더 많이 먹던 뭔 상관이냐고, 같이 먹으면 좋은 거지. 당신 안 그래도 다이어트 좀 해야 되는데 우리 엄마가 당신 생각해줬네. 이런 헛소리를 떨고 앉았고 시어머님이 갖다 주시는 건 죄다 나물 반찬에 누가 봐도 싸게 사서 만든 것들, 비싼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닌데도 입에 대고 싶지가 않습니다. 저희 집안 식구들 쪽은 거의 바다 쪽 살아서 전복이니 간장게장이니 좋은 재료로 만든 거 직접 보내주시거든요. 택배로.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비싸고 좋은 건 또 어떻게 하셔서 집에 수시로 들리셔서 죄다 가져갑니다. 아무리 냉장고 깊숙한 곳에 봉지를 씌워서 숨겨놔도 다 알아채요. 아마 냄새를 맡으시나 봐요. 이젠 해탈 수준에 이르렀네요. 뭐 좋은 방법도 없고 먹고는 싶은데 시어머니 눈치를 보게 되고, 집 비번 처음엔 알려드리는 거 꺼렸는데 남편이 그럼 장모님께도 비번 알려드려 공평하게 하자 해서 엉겹결에 알려드리게 되었네요. 하지만 집은 친정에서 더 멀기 때문에 엄마가 자주 안 찾아와 남의 신혼집 자주 가면 그것도 피해라고, 너는 날 편하게 생각할지 몰라도 김서방은 그게 아닐 거라고. 진짜 시어머니도 제발 우리 엄마 마인드 좀 조금이나마 닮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한동안 시어머니 때문에 우울해 있으니까 우리 예쁜 딸이 와서 절 꼭 안아주더니 갑자기 엄마 할머니 때문에 속상해? 라면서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제 손을 잡더니 쪽쪽 뽀뽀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콧구멍이 커져서는 굳은 의지가 담긴 표정으로 엄마는 내가 지켜줄게 라더니 방으로 총총 걸어 들어가는 겁니다. 뭐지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 또 시어머니 강림하셨네요. 안 그래도 한 소리 해야겠다 싶어 어머님 너무 자주 오시는 거 아니세요? 집에 저희 없으면 어떡하시려고 이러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반찬만 주고 간다고 합니다. 와, 말이 안 통해요. 완전 은근 눈치를 주는데도 몰라요. 모르는 것인지 모르는 척 하는 것인지. 그리고 역시나 개코이신 우리 시어머니, 냉장고를 뒤져보시더니 왜 이렇게 쓸데없는 게 많아 하시면서 어제 택배로 받은 송이버섯 상자를 열면서 웬 버섯이 이리도 많냐며 혼자 다 먹겠느냐며 또 가져오신 장바구니 같은데 주섬주섬 담는 겁니다. 그러니까 딸아이가 우다다다 달려오면서 할머니 그거 상한 건데 집에 박힌 지 오래됐는데 몇 달 됐는데 이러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그래도 꿋꿋하게 괜찮다고 아직 안 상했다고 가져가서 신우 좀 줘야겠다고 하니까 우리 딸아이 눈물이 그렁그렁해져서는 안 돼요. 버섯 잘못 먹고 죽으면 안 돼요. 라더니 시어머니 손에 든 송이버섯을 강탈하더군요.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딴엔 제 엄마 먹을 거 지켜낸다고 없는 말까지 지어내는 거 보니까 거짓말은 나쁜 거지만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런 식으로라도 엄마 것을 지키고 싶은 거였는지 시어머니 완강한 제 딸 때문에 결국 빈손으로 집에 가셨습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얼마나 꼬셨는지 몰라요. 속으로 시어머니 때문에 우울했던 마음 딸아이 덕분에 한번 크게 웃고 말았죠.
이게 자식 키우는 맛인가 봐요. 애가 그러니까 시어머니 더는 고집 못 부리시고 당황하시면서 허둥지둥 집에 가시는 꼴 정말 웃겼습니다. 거짓말하면 못 쓴다고 나중에 혼내긴 혼냈는데 예뻐서 혼내놓고 평소엔 절대 주지도 않던 사탕도 주고, 근데 딸아이가 하는 마지막 말에 빵 터졌습니다. 엄마, 지금 때려놓고 약 주는 거야? 원래 병 주고 약 주는 건데. 저 아이 절대 안 때립니다. 말로만 혼내죠. 그리고 약이 아이에겐 사탕인가 봐요. 아무튼 귀여운 딸아이 때문에 그나마 시어머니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해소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는 시어머니 집에 못 오게 하고 싶어요. 불쑥불쑥 오는 것도 싫고 자꾸 저희 집 거 가져가는 것도 싫고요. 진짜 진지하게 방법을 연구해 봐야겠습니다. 후기. 제가 많이 모자라고 아직은 생활의 지혜가 없어 이렇게 바보같이 당하고만 살면서 백 퍼센트 당할 거 칠십 퍼센트만 당했다고 뿌듯해하는 모습을 제삼자 처지에서 보니 댓글 달아주신 분들 말씀처럼 제가 정말 호구에다가 모자라 보이고 나약한 엄마였네요. 일단 딸아이에게는 돌직구적으로 땡땡아, 엄마가 친할머니 때문에 우울해 보였어? 할머니가 엄마 괴롭히는 걸로 보였어? 물어보니까 딸이 괴롭히는 것까진 아닌데 할머니 오실 때마다 엄마 표정이 안절부절 못하는 것 같아 불안함을 느꼈대요. 그래서 본인도 모르게 자꾸만 할머니인데도 경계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자기가 너무 못된 것 같다며 편 가르기를 한다고 반성하더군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았고요. 제가 얼마나 엄마 역할에 모자란 엄마인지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정말 제가 봐도 제가 너무 한심해서 머리를 쥐어박고 싶더라고요. 당하기만 하면서 좋다고 바보같이 해실해실 웃는 본인 엄마 모습이 얼마나 애로서 안타깝고 어이가 없었을까요? 무작정 반성만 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마음먹고 시어머니 자주 찾아오셔도 이젠 대꾸도 잘 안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거의 맨발로 뛰쳐나와서 어머님 했을 텐데 이젠 너무 자주 오셔서 그런지 그런가 보다 식으로 행동을 해요. 생각해보니 그동안 어머니는 제가 어머니 모실 때마다 대접해드려서 더 오고 싶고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또 저희 집에 급 방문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저희 아이가 또 허를 찌르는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왜 밥하고 설거지하는 건 엄마만 해? 아빠도 안 하고 할머니도 안 하고 엄마만 너무 힘들잖아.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효녀 났다, 효녀 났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좀 민망해서 할머니는 어른이니까 엄마가 하는 거고 아빠는 집안일 하는 방법을 몰라 그랬더니 아빠는 교육을 잘 못 받았나? 저번에 티비에서 보니까 집안일 하는 건 다 같이 하는 거라고 교육을 받아야 한다던데. 그리고 자꾸 그렇게 엄마만 일하면 할머니는 우리 집에 안 오면 좋겠다. 티비 보니까 며느리들만 집에서 일하는 집에 악덕 시어머니에 대해서 나오던데 혹시 우리 할머니도 그런 할머니야? 아, 정말 당황스러웠는데 시어머니가 얼굴이 시뻘개지셔서 자가 뭔 소리 하냐며 슬슬 제 눈치를 보시더니 자리에서 일어나서 바로 가시더라고요.
의도치 않은 상황 대역전에 얼마나 웃기던지. 그리고는 아직 저희 집에 안 오신 걸 보면 뭔가 타격이 있으시긴 한가 봅니다. 참 남편 뒤통수 후려치고 싶다는 분 계셨는데 원래 제가 해탈지경까지 이르렀거든요. 말을 장난스럽게 하고 말도 막 내뱉는 스타일이라 제가 단련이 되어 있었나 봐요. 하지만 이것도 더 이상 참으면 안 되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딸아이가 밖에 나가서도 저희 아빠는 교육을 못 받아서 집안일 하나도 못한대요. 자꾸 말하고 다니니 무안해하고 당황스러워하더니 요새는 설거지라도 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지도 딸아이 앞에서 부끄러운 줄은 알았나 봐요. 워낙 또 남의 눈치를 잘 보는 사람이라서 보는 눈, 들리는 말을 무서워하거든요. 밖에서는 자상한 남편으로 보이고 싶나 봐요. 이참에 남편 못된 버릇도 아이를 위해 싹 다 고쳐놓을 생각입니다. 시어머니에게도 앞으로 할 말 딱딱하고요. 오히려 딸아이한테 배웠어요. 진짜 저 정신 차리라고 단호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신반의 끝에 열받아서 올린 글인데 많이 조언해 주시고 따끔한 질타해 주셔서 정신 번쩍 차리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할 말하면서 더 이상 당하지 않을게요. 댓글. 귀엽다고 웃을 때가 아니에요. 저 어릴 때 그런 일을 당했는데 제 딴엔 엄마 속상한 거 보고 상처받고 필사적인 거예요. 꽃게 사 킬로그램나 왜 뺏어가십니까? 친정에서 준 거 왜 시댁에 퍼다 나르십니까? 자기 것은 자기가 지키세요. 남편이라고 하나 있는 것도 저 모양이고 딸을 위해서 님이라도 강해지세요. 댓글이. 딸이 정말 사랑스럽네요. 시어머니 못 오게 하는 건 집안 전쟁 날 것 같고 정말 그냥 빼앗기긴 싫을 때 동네 아줌마들이랑 공동 구매한 거라 가져가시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옆집이나 애들 엄마 모였는데 재료가 좋다고 같이 먹자고 해서 일부러 부탁받은 것들이라고요. 가져가실 거면 돈 붙이시고 또 보내달라고 해야 하니 달라 그러세요. 한번 비싸게 받아내요. 시어머니 참 몸가짐도 별로고 그 와중에 돈도 뜯어가고 대단하시네요. 오늘도 낭만캐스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낭만캐스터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